아, 화딱지가 나네요 진짜로. 너무 안 주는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이거 아닌가요? 욕심 부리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제가 이제 신요방을 이제 만들 예정인데, 이제 축젤이나 저젤이 좀 필요할 수 있어서 이제 일기장으로 좀 무리한 도전일 수 있지만 그거를 이제 노려보는, 돌려서 먹어보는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볼 거고요. 일단 일기장 제작을 아직 안 해놓은 상태여서 네, 이거 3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네, 실패가 하나 뜨네요. 축젤, 저젤만 보고 달릴 거고요. 옆엔 아무것도 안 볼 거예요. 축젤 아니면 저젤만. 근데 이게 돈이 진짜 오지게 빨릴 텐데 뭐 넘기는 과정 깔끔하게 스킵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100만 아데나 빨렸고요. 200만째 빨렸습니다 지금. 아, 장난하나. 300만원째 돌렸는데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네. 400만 아데나째 빨렸는데 구경도 못했어요. 아니, <laughs> 와, 야, 대단하네. 자, 골드 캐릭에는 1000만 아데나 정도 있어서 네, 그거도 좀 돌려보고 하겠습니다. 일단 일기장 이것도 제작을 좀 먼저 할 거고요. 얘도 2개 성공하네요. 얘는 따로 오징어 잡아서 보유량이 3개인데 돌려볼게요. 나왔다. 네, 축젤이 보였고 바로 돌릴게요. 아, 이거 참 진짜 봐봐요. 이게 돌려도 희귀템이 나온다니까. 자, 그래도 이번에는 200만 쓰고 축데이가 나왔네요. 돌려볼게요. 어차피 이것도 컬렉템이니까 필요하니까 돌리겠습니다. 네, 이것도 뭐 장갑인데요. 네, 컬렉션이라 올리라는 건지. 네, 두 번째 실패. 이게 보여도 안 나오니까, 원래 예전에 반반 정도 확률이었는데 요새 진짜 축젤 축데이를 얻을 만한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상점 가서 쓰는 그 상자에서도 안 나오고, 진짜 일반 유저한테 도움되는 거 너무 안 해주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아, 저젤 나왔네요. 야, 300만째 녹여가지고 저젤 보인다. 가볼게요. 이건 뭐 나오냐? 얘도 지금, 아, 이거는 저젤 나왔네. 야, 드디어 하나 가져갑니다. 하나. 야, 힘들다.
<laughs> 맡길 물건 있으세요?
자, 아까 전에 멘탈이 나갔던 암흑기사 캐릭터 다시 들어왔고요. 야, 씨, 댕 이 정도 모았는데 좀 주겠지 이번에는, 그죠? 축제 거의 바로 나왔네. 돌리겠습니다. 아, 이건 무관방패네. 또 실패했어요. 제발 축젤, 축젤. 아우 씨, 짜증나. 자, 축데이 갈게요. 이것도 망토네요.
야, 진짜 멘탈이 나간다 이거 하다가. 다른 캐릭터로 이동하겠습니다. 비법서 마찬가지로 3번 제작이 되네요. 이것도 2개. 확률이 딱 그렇게 됐나 보네. 자, 돌려보죠. 일기장 2번. 축제 바로 나왔다. 네, 근데 이것도 무관 투구. 아, 진짜 쓸모 없는데, 씨. 축대이 나왔습니다. 근데 또 민티야. 와, 진짜, 씨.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아, 민티다. GT. 와, 진짜. 아, 화딱지가 나네요, 진짜로. 아, 너무 안 주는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이거. 아닌가요? 욕심 부리는 거예요? 7번 해가지고 하나 나왔어요, 지금. 자, 법사 캐릭 들어왔고요. 아, 하나 성공했네요. 돈 안 찾아봤는데 요거 안에서 됐으면 좋겠네요. 150만 안에서. 야, 150만원 순삭당했네. 와, 배려할게요. 금방 좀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와, 돈 빨리는 거 실화냐, 이거. 저데이 나오네. 이건 저데이 나온 것 같네요. 예. 아, 저데이는 딱히 필요 없는데. 8번에서 2개. 얘도 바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3번이네요. 아우, 야, 이거 3번 다 성공했네요. 아, 그게 더 걱정이 되네요. 돈이 또 얼마나 빨릴까 그 걱정이 되네. 자, 이번에 또 얼마나 빨아 먹을지. 1200만입니다. 뱅도 벌고 있고요, 지금. 야, 진심 이게 일기장이 아데나를 그냥 녹여주네. 축대에 돌릴게요. 야, 이거 무관방패네요. 야, 진짜 멘탈, 씨. 멘탈이 살짝 흐릿해지고 있는데 10번째입니다. 이게 앞이 잘 안 보여요. 이제 눈이 침침해지고 50분째 이 짓거리 하고 있거든요. 네, 이런 걸 이제 방송에서, 생방송에서 하면 욕먹으니까 혼자 돌리고 있는 건데, 혼자서 지금 굉장히 자괴감 들고 멘탈도 깨지고 힘들고 우울감이 밀려오네요. 아니, 돈을 이제 적당히 빨아가야지. 자, 그래도 이번엔 좀 생각보다는 빨리 나왔어요, 축젤이. 하지만 또 장갑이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건 왜 그러지? 네, 역시나 장갑인 것 같은데요, 지금.
거의 장갑 컬렉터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래가지고 누가 하겠냐고 이거. 아, 물론 하는 내가 미친놈인가? 이 짓을 하고 있는 제가 이상한 놈인가요? 아, 요새 NC에서 축제를 너무 안 주다 보니까 이제 이런 짓까지 하고 앉아있는 건데, 확실히 옛날에 비해서 더럽게 조금 주긴 하네. 이게 11번째인데 지금. 아, 축대이 나왔네요. 돌릴게요. 아, 근데 또 신관 부츠야. 와, 진짜 <laughs> 대단하다. 야, 너무하네요, 진짜 이거는. 어? 아, 인간적으로 이건 아닌 것 같아. 문제가 있지 않나, 이 정도면? 자, 나온템 녹여볼게요, 이제. 렌 캐릭이 지난번에 뭐 이것저것 돌려가지고 축복 가루가 부족해서 얘로 몇 개 녹여볼게요. 사실 GT가 메인인데 무관부터 깨지고요. 가루 얻는 거예요, 지금. 방패, 방패. 하여간 신관 무관은 참 더럽게 잘 날아갑니다. 이게 떠버렸네, 이거. 뭐 신관 부츠 왜 뜨는 거냐, 이거. 전투 망토 날아가고. 자, 일단 지식 부츠. 떴어요. 법사 주면 되겠네요. 지식 티셔츠 날아가고. 자, 이런 상황이면은 이게 부츠를 어디다 넣을 데가 없어. 8짜리, 뭐야. 아, 6, 아, 지식 부츠 6짜리네. 아, 얘는 또 필요가 없네. 아이, 나 참 진짜 씨. 내가 가루를 갑자기 좀 많이 얻었는데 <laughs> 지식 부츠만 쓸모가 있고 신관 부츠 쓸모가 없네요. 이거 뭐 올라가는 게 없어서 그냥 질러야겠다. 네, 가루 파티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루를 열심히 한번 얻어봤고요. 나머지 거는 이제 암기로 가서 터뜨려 볼게요. 장갑이라도 하나 뜨면 좋겠다. 자, 월보 타임이 얼마 안 남아서 월보부터 가고 하겠습니다.
자, 월보 마무리 했고요. 아이템 터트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5가 떠야 일단 컬렉션인데, 마투 있는 거 제물로 하나 받쳐주고, 이게 제물로 받친다고 하면 뜨고, 이건 날아가고, 제물로 받치고, 과연? 아, 나 정말 씨. 네, 이렇게 그냥 저에게 컬렉션은 아픔만 남기고 떠났네요. 진짜 아우 짜증나네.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얻은 거는 희귀템은 다 날라갔으니까 없고요. 네, 저데이 하나, 저젤 하나 이렇게 얻었고 11번 돌렸습니다. 네, 결과 보시고 하실 분들 하시고 좀 아닌 것 같아요. 확률 좀 돌려놓으시죠. 저 좋은 말로 할 때 진짜 짱나네요. 네, 여러가지로 화가 나는 상황인데 여튼 그렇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히 계세요.